8088번님의 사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비츠라는 종목 들고 계시네요. 10,200원이 매수가에 비중은 10%. 오, 이분은 좀 공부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오늘 증권사 리포트가 좋을 것 같아서요. 추가 매수 고려 중입니다. 괜찮을지 진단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유럽 지역 영업 환경이 개선될 거다라고 하면서 증권사에서 좀 긍정적인 리포트 보고서가 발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공부를 좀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오늘 또 주가도 오름세로 거래를 마치네요. 본전가까지 전문가님, 뭔가 조만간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아요. 본전가까지 올라가고 또 이제 수익권으로도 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있는데 이렇게 뭐 좋은 또 신규 발행되는 리포트의 빨을 받고 주가도 잘 가나요?
네. 보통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큰 영향을 이 리포트들이 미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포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는 편이고요.
때도 있고. 오.
물론 참고용으로 그리고 공부하실 때 리포트 활용하시는 거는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굉장히 좋은 습관, 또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휴비츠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경 쪽으로 해가지고 그 안과의 진단기기, 그러니까 그 시력 검사할 때 쓰는 그런 검안기라든지 또 렌즈 가공하는 그런 기기를 제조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안경, 뭐 렌즈, 뭐 눈, 안과 관련한 이런 진단기기, 경기에 아주 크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소비재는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 같은 경우도 요즘 뭐 기업들에 대한 실적 우려 굉장히 컸죠. 경기 침체기 때문에 뭐 3분기 실적이 우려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매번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지만 이번만큼은 좀 실적에 대한 우려도 굉장히 컸고 결과 역시도 주주분들 입장에서 좀 실망스러운 그런 결과를 내기도 했는데 휴비츠 같은 경우는 실적 역시도 탄탄한 모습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화면 통해서 실적 함께 보시면요. 자, 휴비츠 같은 경우도 시총이 아주 큰 대형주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 자체가 절대적으로 아주 크진 않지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주다가 특히 올해 컨센서스를 확인을 해보시면 매출액도 눈에 띄게 늘어날 뿐더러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배 이상 눈에 띄게 증가를 하는 모습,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하지만 필수 소비재에 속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가 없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특히 요즘 시장에서는 이 부채 비율 중요하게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부채 비율과 유보율 역시도 시총이 적은 기업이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 증권사 리포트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목표가를 무조건 따라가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물론 참고하시는 건 좋지만 그대로 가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역시나 나의 기준, 나의 원칙을 가지고 종목에 대한 그 명확한 기준대로 좀 판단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휴비츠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에 크게 영향을 받는 그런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낙폭 역시도 이 정도면 사실 뭐 주주분 입장에서는 조금만 떨어져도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이 정도는 시장 대비해서는 굉장히 선방한 모습이고요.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최근에 하락을 하다가 리포트 덕분인지 그래도 조금씩 바닥을 딛고 크게 하락폭을 키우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매수를 고려하셨는데 저는 일단 뭐 지금 시장 자체가 종목도 물론 좋아요. 종목도 좋은데 좀 현금 비중이 없으시다면 현금을 그래도 가지고 있어야지만 추후에 시장이 추세 전환이 됐을 때, 반전이 됐을 때 대응할 만한 여력이 있기 때문에 좀 현금을 보유하시고 추가 매수는 신중하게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종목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요. 10,200원이 매수가기 때문에 사실 손실폭이 웬만한 다른 종목들보다 아주 큰 편은 아니세요. 그래서 일단 있는 비중으로 지켜보셔도 크게 어렵지 않게 좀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짧게 본다라고 하면 뭐 1차적으로 매수가 부근이죠. 10,200원 부근이 마찬가지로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전에 저항도 됐다가 최근에 지지도 됐다가 다시 한번 이탈했기 때문에 저항이 될 수 있는, 즉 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대략 10,200원에서 10,500원 요 정도기 때문에 정말 짧게 보고 싶습니다. 현금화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1차 목표가 10,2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지만 지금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거면 좀 긴 관점에서 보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그런 경우에는 기업 자체가 뭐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2차적으로 조금 상향해서 11,500원에서 12,000원 구간까지는 열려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시장도 어느 정도 뒷받침이 돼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전저점은 이탈하지 않아야겠죠. 8,200원 라인대 이탈하지 않는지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탈하지 않는지 휴비츠에 대해서 또 이야기해 주셨으니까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만큼 리포트는 계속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